레티놀을 제일 마지막 단계에 바르는 게 맞는 건지 스킨케어에, 아니면은 바른 다음에 보습크림에 발라줘야 되는 건지.
이런 건 정답이 없죠. 보통 그런 제품들을 사용하는 기능성 제품들은 원래는 먼저 사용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. 먼저 사용을 해서 그 반응 효과를 보게끔 하는 게 사실은 가장 좋은데, 얘네들이 다른 것과는 다르게 자극도도 있고 적응도도 해야 되고 제일 마지막 단계 사용을 하는 것을 좀 더 많이 권하는 편이긴 하죠. 그리고 레티노이드 계열들은 아무래도 처음에 발랐을 때 자극성 피부염, 접촉성 피부염 같은 문제들이 생기면서 따갑거나 붉어지거나 자극이 생기거나 민감해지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보습크림 같은 경우로 사용해주면 좋다고 하지만, 더 중요한 거는 소량 써서 적응한 다음에 양을 증량시켜주는 방법을 쓰는 게 더 우선이지, 이걸 써서 건조해질 수 있으니까 또 뭔가 제품들을 더 사용하는 거는 뭔가 바람직하지 않은 상황이죠. 그래서 저는 저라면 충분하게 적응을 시키고 난 뒤에 제품을 쓰는 게 맞고요. 제품을 충분하게 다 적응을 했는데 하고 나니까 건조해졌어, 그렇다고 한다면 먼저 사용을 하고 뒤에 보습크림 사용하시면 됩니다.